여러분 안녕하세요. 윤남옥 목사 또 다른 주제를 들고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지난번에는 주님의 영성훈련학교에서 거쳐야 될 세 가지 스텝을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그 주제가 총 주제가 뭘까? 이 주제는 바로 성경의 주제입니다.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 흐르는 주제. 그 주제가 뭘까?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것이 주제라는 것입니다. 이 주제를 들고 제가 여러분의 영성훈련학교가 어떤 학교를 거치게 되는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영성훈련학교 주제는 성경 전체 총 주제다. Only one. 한 가지의 주제가 뭐냐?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것입니다. 저는 성경을 1984년도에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성경이 많이 팔리는 책이지만 많이 읽혀지는 책은 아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이렇게 러브레터를 보냈는데 그것을 읽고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아멘. 그렇게 읽어줄 사람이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3년 동안 주님이 저에게 준 풀타임 잡이 성경을 읽어라. 그래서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뭐 신학교를 그렇게 오래 다녔지만 그렇게 자세히 성경을 보지 않았었는데 주님께서 그 잡을 주신 거예요. 너 다른 거 할 것 없다. 넌 성경을 좀 읽어라. 성경은 많이 팔리는 책이지만 읽혀지지 않고 덮여져 있다. 그래서 주님은 누군가가 내 책을 24시간 읽어줄 사람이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학교 다니고 교회 가서 봉사하고 아이들 키우고 뭐 밥 먹고 자고 시간을 다 빼고 어떻게 해서든지 성경을 읽으려고 하니까 7시간, 8시간을 3년 동안 성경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성경을 많이 읽어서 성경이 내가 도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흥회를 다니고 그러면서 아, 내가 이렇게 성경을 많이 알아 라고 생각하는 중에 너무너무 성경이 가다가 막히고 가다가 막히고 가다가 막히고 한 줄기로 쭉 흘러야 되는데 그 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설교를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강해 설교를 하면서도 뭔가 주제가 안 잡혀서 고민하던 중에 어느 날 제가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께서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다윗의 고백에 그 사무엘하 7장 24절의 고백에 여호와여 당신이 그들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기에서 제가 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 달 동안 울면서 회개하면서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기 영어로 한번 읽어보게 되면 So you will be my people and I will be your God. 그러니까 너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이 중에서 특별히 I will be your God. 이 말씀에 제가 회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이 왜 I will be, 내가 하나님이 되리라고 하셨을까? 지금도 나의 주님이신데 왜 주님이 되리라고 말씀하시고 선포하셨을까? 거기에 저는 아주 충격을 받았습니다. I am your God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I shall be, I will be your God. 그러면 지금은 하나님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기에 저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한 달간 울면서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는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나의 하나님은 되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이용하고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시기를 원하지만 진정으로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가? 그런 부분에서는 제가 주님을 이용만 하고 나를 구원해달라고 도움만 청했지 나는 주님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그냥 주님만을 마이티 갓으로 이용하고 나의 도움자로 나의 피난처로 나의 공급자로 주님을 이용했구나 하는 생각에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 아직 되지 못한 상태에서 한 달 동안 회개하고 울고 그런 책을 쓰게 되었던 것입니다. 제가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는 책을 쓸 때는 1992년도에 LA 폭동이 일어나던 해였습니다. 저희는 그때 1월부터 개척교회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LA 폭동은 4월 말에 일어났습니다. 그때 제가 울면서 컴퓨터도 없을 때 빽빽이 글을 써가면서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책을 썼는데 그때 교회에서도 우리에게 월급을 지불하지 못할 정도로 가난했고 정말 오늘 먹을 감자 한 봉지도 살 수 없는 그런 어려운 형편에 LA는 폭동이 나서 9,000채가 불이 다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가 너무 절망하고 힘들고 그리고 내 마음이 모두 무너져 내릴 때 하나님이 저에게 질문하셨습니다. 만일 지금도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될 수 있다면 너는 언제고 나를 하나님으로 섬기게 될 것이다. 그렇게 절망적인 것, 깊은 것, 아픈 것, 아무 미래도 보이지 않는 깜깜한 그때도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될 수 있다면 너는 언제고 나를 하나님으로 섬기게 될 것이다. 이 말씀에 힘을 얻어서 저는 책을 한 권을 썼고 그리고 5월 초에 한국에 나가서 책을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것은 저에게 아주 절망의 구렁텅이에 있었을 때, 깊고 깊은 계곡에 있었을 때 쓴 책입니다. 그때도 나의 하나님이 되셔달라는 그런 간절한 고백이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에 성경에 막혔던 매듭들이 전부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왜 욥기가 이런 의미로 쓰여졌을까? 왜 에스더서는 거기에 들어갔을까? 왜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는 그렇게 들어가 있을까? 하는 모든 것들, 맥혔던 매듭들이 확 풀리면서 성경 전체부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 줄기로 탁 풀리는 어떤 큰 강물이 흘러가는 듯한 그런 감격을 받았고, 그 물이 흘러서 요한복음에 와서 너의 배에서 생수가 터져 나오리라 하는 식으로 저의 배에서 생수가 터져 나오는 경험을 하게 되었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거를 1992년에 출판하면서 계속적으로 몇천 번 그 목사님들을 위한 세미나, 구속사적으로 성경을 한 줄기로 읽을 수 있는 그런 성경 세미나를 하게 되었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성훈련하기 위해서 어떤 학교를 통과하게 하시는가? 그것은 제일 처음에 광야학교입니다. 광야는 물도 없고 길도 없고 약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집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길이 있더라도 바람이 불면 길이 없어지고 정말 먹을 것, 입을 것, 뭐 잘 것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길 수 있는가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은 아, 광야니까 하나님에게 더 매달려야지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가난해지면 비굴해져서 그 돈 있는 사람에게 머리를 굽히게 되고 권력 있는 사람에게 머리를 굽히게 되고 비굴해집니다. 광야 학교 아무것도 없는 그 상태에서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다, 이 순간에도 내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겠다 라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그분의 인도함을 따를 수 있을까? 광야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것, 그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곳에. 그러나 하늘을 바라보면 주님만 계시는 곳입니다. 광야 학교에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곳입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광야 학교의 교재는 이렇게 아무도 없는 곳에서 우리의 본성이 드러나고 그 어두운 본성들이 주님에 의해서 다스려지는 곳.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과 내 시간이 다르고 하나님의 길이 내 길과 다르고 하나님의 지혜가 내 지혜와 다르고, 그래서 내 시간이 하나님 시간에 맞춰지고 내 지혜가 하나님 지혜에 맞춰지고 내 때가 하나님 때에 맞춰지고 내가 하나님께 이 아무것도 없는 곳에 서서 앞이 깜깜한데도 주님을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이 광야 학교를 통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그 훈련을 하는 장소입니다. 나중에 광야학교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통과해야 되는 것이 가나안 학교입니다. 모든 것이 있는 풍요한 가나안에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길 수 있는가? 이 광야의 아주 척박한 생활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들어갔더니 물도 있고 길도 있고 돌도 있고 뭐 집도 있고 보리도 있고 석류도 있고 포도도 있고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양도 있고 광물질이 있기 때문에 집도 지을 수 있고 안식도 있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있는 곳에서도, 그렇게 풍요한 곳에서도 너는 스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길 수 있는가? 그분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가? 너의 모든 풍요를 누구에게 나눠줘라. 버리고 나를 따라와라. 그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학생이 될 수 있는가? 이게 가나안 학교의 훈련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있는 풍요한 곳에서 주님을 떠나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한국이 바로 광야 학교에서는 주님께 무릎을 꿇었지만 풍요한 가나안 학교에 들어가서는 전부 주님을 떠나기 시작해서 교회가 세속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기도도 많이 없어졌습니다. 수요 예배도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성경 공부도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은 세상에 나가서 과외를 시키느라고 교회에 나오지 못합니다. 장로님 자녀들도 입시를 앞두고는 교회에 나오면 야단을 쳐서 학교로 보내고 학원으로 보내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풍요 속에서 우리는 과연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는가? 아닙니다. 가나안에 들어간 모든 민족들이 syncretize, 혼합 종교를 갖게 되고 그의 땅의 신 바알에게 머리를 굽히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은 주님을 섬깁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풍요를 믿고 있습니까? 바로 이 가나안 학교는 그 풍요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는 것이 바로 가나안 학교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통과해야 될 것이 바벨론 학교입니다. 아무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우상 숭배지에서도 나 혼자만이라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길 수 있는가? 모든 핍박과 비난과 그 생명을 내놓아야 하는 그 곳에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길 수 있는가? 이 바벨론 학교, 마치 다니엘처럼 모든 사람이 우상을 섬기지만 다니엘만은 하루에 3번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를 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거기에서도 신앙을 지켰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아무 도 믿지 않는 우상 숭배지에 내가 홀로 서 있는 것은 그런 선교사 역할을 하라고 우리를 세워준 건데, 우리도 자연히 그 바벨론 문화에 흡수되고, 그리고 바벨론의 신을 믿게 되고, 바벨론에서는 풍요에 거기에 앉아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이 바벨론이라는 것, 아무도 안 믿는데 내가 주님을 믿을 수 있는가? 아무도 안 믿는 직장에서 내가 크리스찬으로서 행동을 보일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 바벨론 포로에 가서 포로 생활을 하던 바벨론 그 포로들이 통과해야 될 학교였습니다. 광야를 통과하고 아무것도 없는 척박한 곳에서 주님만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고, 그 다음에 풍요하고 등 따습고 배부른 그 상태에서도 여전히 모든 은혜와 공급이 주님으로부터 온다 하는 신앙 고백을 하고, 그리고 아무도 주님을 안 믿고 핍박하고 손가락질하고 그곳에서도 주님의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고 그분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가. 이것이 바로 바벨론 학교에서 배우는 과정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다는 이유로 70년 동안 바벨론 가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는 모든 사람들이 그 우상을 섬기고 있죠. 여기에서 그들은 그 그발강가에 모여서 수금을 타며 주님을 그리워했습니다. 성소를 그리워했습니다. 나는 정말 그 성소로 돌아가야지. 그러면서 이 바벨론에서 과연 그들은 어떻게 살았을까? 거기 문화에 적응되고 언어를 배우고 거기를 떠나기 싫었던 것입니다. 저도 미국에 와서 3년이면 한국에 돌아가야지 라고 생각하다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미국 문화에 젖어서 다시 제가 한국에 돌아간다는 게 너무 어려웠습니다. 아이들도 여기서 나서 키웠고 문화도 언어도 생각도 전부 미국화되었는데 내가 한국에 간다 하면 괜찮습니다. 근데 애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서 여러 번 한국으로 돌아가려고 추라이하다가 못 돌아가고 여기에 그대로 남아버렸습니다. 저는 바벨론 포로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기회가 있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냥 그 자리에 눌러 앉았고 처음에 5만 명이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미국에도 100만이 넘는 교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이미 미국화되었고 미국 문화에 휩쓸렸고 그리고 아이들도 미국 문화, 미국 가치 이런 데서 자라났기 때문에 지금 몽땅 한국으로 다시 돌아간다 하면은 이 바벨론의 문화도 다 포기해야 되고 또 이스라엘에 간다고 하더라도 자기네 땅도 없고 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공중에 뜨는 결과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이들이 바벨론 학교를 졸업하고 시온의 학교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것은 굉장한 결단이었다. 저는 그것을 생각합니다. 요사이는 아이들이 크기도 하고 그래서 자유롭게 1992년도부터는 그래도 애들이 몇 살 이렇게 돼서 혼자 이제 아버지하고 집에서 있을만해서 제가 한국에 나가서 목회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뭐 여러 군데 남미도 다니고 카나다도 가고 그러면서 제가 부흥회를 했는데 실상 우리들 모두가 몽땅 한국으로 간다 이런 거를 생각할 때 이건 큰 결단이었습니다. 그럼 왜 한국에 돌아가야 됩니까? 아무것도 한국이 여기보다 더 좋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대로 여기서 42년 살면서 너무 편안하게 미국의 모든 문화를 누렸습니다. 그럼에도 돌아가야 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정이라고 부르는데 정, 한국의 정이 그래요. 간다. 그런데 바벨론 학교를 졸업한 그들은 시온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의 민족이 되기 위하여 다시 시온의 학교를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예배라는 것이 바벨론의 모든 사업장이나 문화나 학교나 뭐 아이들 교육이나 몽땅 버리고 그럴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온으로 돌아가서 이미 자기 땅도 없어졌고 집도 없어졌고 기업도 없고 사업도 없지만 그러나 예루살렘에 돌아갔을 때 아무것도 없는 알거지 같은 신세지만 그러나 그들이 붙잡은 것은 예배의 가치였습니다. 어떤 것보다도 아무것도 없어도 나는 예배하리라, 나는 찬양하리라, 나는 주님을 섬기리라. 뼈저리게 바벨론 학교에서 70년 동안 교육을 받은 이들은 다 버리고 그리고 시온으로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벨론 학교를 졸업한 자들, 남은 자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천이 바로 이 시온으로 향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1차, 2차, 3차 포로들이 돌아오죠. 그때 1차 때 5만 명이 제일 먼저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몇 명씩 돌아오지만 바벨론에 갔던 모든 사람이 돌아온 것이 아닙니다. 왜? 그 학교를 졸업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바벨론화 되어 있었고 예배를 안 드리더라도 이 문화를 버리고 떠날 수 없다. 그러면서 그 바벨론에 머물렀습니다. 여러분은 이 바벨론 학교를 졸업하셨는지요?
시온 학교입니다. 예배 백성으로서, 언약의 백성으로서 주님만을 섬기고 살 수 있는가? 바로 시온 학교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시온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단 한 가지 우리가 정 때문에 한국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바로 예배, 주님의 임재, 주님의 말씀, 토라, 율법, 바로 그 생활 가운데로 돌아가기 위해서 시온에 돌아온 모든 그 귀한 자들은 모든 것을 버리고 시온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면서 할렐루야 울면서 에스라하고 함께 말씀을 배우면서 울면서 초막절에 함께 모여서 주님 앞에 찬양을 돌리고 성전을 다시 개축하면서 성전의 벽을 다시 세우면서 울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얼마나 이 예배가 사모가 되었는지. 저는 북한의 그 지하의 교인들이 만일 통일이 된다고 하면 바로 오랫동안 바벨론 포로에서 다시 시온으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자유롭게 드리는 그 심정으로 감격으로 외치고 그리고 울고 찬양하고 하루 종일 말씀을 듣고 두 손 들고 기도하고 그런 사건이 일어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무나 우리가 시온이라는 데서 예배가 너무나 많고 부흥회도 많고 뭐 동영상으로 이렇게 성경 공부할 때도 너무나 많고 너무나 많아서 우리는 귀한 것을 모르지만 예배를 자유롭게 보지 못하는 이런 곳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이 시온 학교가 얼마나 그리운지 모릅니다. 저는 아자르바이젠에 저희 딸이 그곳에 가서 15년 동안 살면서 모슬렘을 선교했는데 제가 갔을 때 모슬렘을 위한 부흥회를 제가 했습니다. 저는 그 나라 말을 못하니까 제가 영어로 하고 누가 통역을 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 예수 전도단이 와서 10년 전에 복음을 전하고 갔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때부터 막 가슴이 뜨거워졌는데 아무도 복음을 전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족보에서 쫓겨나가고 그냥 가슴 핍박 다 당하면서 숨으면서 지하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제가 가서 그 말씀을 전하니까 뭐 기름 부음이 임하면서 얼마나 뜨겁게 감격하면서 10년을 기다렸다고 울면서 그 마음이 뜨거워지는 모습을 보았을 때 우리는 너무 예배가 남발하고 있구나. 이들에게는 예배가 생명인데 우리는 너무 예배가 남발하고 있구나. 그래서 제가 가슴이 뜨거워졌던 적이 있습니다. 저의 마음도 부흥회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다 버리고 우리가 예배 백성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어떤 것보다도 예배가 가장 우리의 중심적인 가치가 될 수 있습니까? 바로 그런 사람들이 시온을 졸업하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그 남은 자 7천이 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느 학교에 다니고 계시는지요? 다니다가 낙제했습니까? 퇴학을 당했습니까? 정학을 당했습니까? 스스로 휴학했습니까? 여러분, 아니면 무사히 졸업하셨습니까? 바로 여러분의 인생이 바로 이런 학교들을 통과하면서 영성이 자라나는 것을 여러분이 체험하시게 될 거고요. 구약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주님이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너희의 하나님이 I shall be your God, 이것을 교육시키기 위해서 한 줄기로 광야학교, 가나안학교, 그 다음에 바벨론학교, 시온학교를 통과하게 해서 예배자로 주님이 졸업시키려고 이렇게 그 과정이 구약성경에 있는 것입니다. 광야 따로, 가나안 따로, 바벨론 따로, 시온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전부에 주님께서 여러분을 훈련시키셔서 어디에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자로 주님이 오늘도 여러분을 훈련시켜서 졸업시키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무사히 졸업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세상 학교는 다 제대로 나왔습니다. 여중고도 나왔고 또 신학사, 신학석사도 받고 목회학 석사, 박사학위도 받고 그리고 철학 박사학위보다도 더 들어가기가 어렵다 하는데 미연합감리교에서 정연 목사로 평생 시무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제가 다 겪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화여고에서도 성경교사했고 미연합감리교회 목사 1985년 이후로 계속했고요. 메누하 영성훈련원장으로 1992년부터 그리고 부흥회를 인도하고 세미나 인도, 책을 저술하고 메누하 치유신학원도 힐링룸도 목회자 학교, 사모학교, 영화로운 교회 담임 목사, 산상집회 이 모든 것들을 제가 평생 45년 동안 해왔습니다. 그러면 나는 어느 학교에 있을까? 광야도 통과했고 가나안도 통과했고 바벨론도 통과했고 아니면 시온학교도 통과했는가? 오늘 저도 여러분과 함께 저에게 질문해 봅니다. 과연 제가 낙제했는지 아니면 정학을 당했는지 아니면 제가 휴학을 할 형편이었는지 아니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지 오늘도 우리 인생에서 세속적인 학교는 잘 졸업하고 그리고 여러분의 그 뭐라 그럴까 일생이 여러 가지 화려하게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뭐 이런 부장도 하고 뭐 회장도 하고 총회장도 하고 그랬다고 하더라도 성경에서 얘기하는 광야학교, 가나안학교, 바벨론학교 그리고 시온학교를 여러분 졸업하셨는지요? 오늘 한번 주님이 세속적인 공부가 아닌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래서 너희가 나의 백성이 되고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어디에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섬길 수 있는가? 없는 곳에서도, 있는 곳에서도, 무신론 가운데에서도 최고의 가치를 예배로 둘 수 있는가? 오늘도 질문하시고 계십니다. 윤남옥TV 광고입니다. 윤남옥TV의 목표는 우리의 삶을 치유받는 것이 주님의 영성훈련학교의 목표입니다. 6월 8일 오전 10시 메누와 다락방 기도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의 이메일로 연락해 주셨고 저는 이메일로 광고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윤남옥 북자료실에 여러분이 들어오시면 더 많은 자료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보시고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이것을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유튜브에 들어가면 윤남옥TV에 한 250여 개의 이 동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크고 작은 동영상 2시간이 넘는 것도 있고 뭐 몇 분짜리도 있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select 해가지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자료들을 찾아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주님의 영성훈련학교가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